안녕하세요. 저는 1819 시즌 F2 라이더가 된 김영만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34살이고요. 지금 하는 일은 아이들 가르치는, 태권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고, 경력은 연차는 상당히 오래되는데 이제 그 전에는 막 다른 걸 하다가 해머쉐이프로 라이딩 한 지는 이제 3년차 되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웰팍, 평일에는 지산에서 타고 있고요. 보드는 최대한 시간 되는 대로 계속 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라이딩 데크라고 해서 라이딩만 하는 것이 아니라 트릭도 할 수 있고 파크도 탈 수 있고 해서 이제 어차피 똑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다 같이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그렇게 타려고 지금도 계속 노력하고 있고요. HANNO PRO 같은 경우에는 라이딩은 말할 것도 없고요. 제가 이제 트릭을 하는 면에 있어서 기존에 타던 데크들보다 약간 탄성도 많이 좋은 편이고, 주변에서 겁을 많이 주셨는데 생각보다 저한테 그게 맞는 그런 데크였던 것 같아요. 안 다치고 즐겁게 여러 사람들 만나고 인사하고 이제 그냥 지금처럼만 이제 열심히 타는 게 각오입니다.